군이 북한 핵과 대량 살상무기 등 포괄적인 위협에 대한 전략적 억제 능력 보강 차원에서 극초음속 유도탄과 함정 탑재 레이저 무기 등을 개발할 계획이다. 또 전시작전권 전환과 관련해 검증평가 조기 시행을 추진하기로 했다. 국방부는 16일 서욱 장관 주관으로 서울 용산구 청사에서 2020년 연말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개최해 올해 국방정책 주요 성과를 평가하고 내년도 추진 방향을 논의했다고 밝혔다. 국방부는 핵위기를 상정한 한미동맹 협의 절차를 마련하고 경제 제재, 외교 조치, 군사 수단을 통합한 북한 핵 WMD 한미 억제 방안 최적화를 추진할 것이라고 했다. 또 핵과 WMD 억제력 구비를 위해 전략, 작전, 포괄적 대응 능력을 보강하기로 했다. 전작권 전환과 관련해서는 코로나19와 안보 여건 등 제반 사항을 고려해 전작권 전환 협의 절차를 가속화하고 미래연합군사령부에 대한 완전운용 능력 검증 평가를 조기에 시행토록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2021에서 2025년 중기 계획에 따라 총 300여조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해 전작권 전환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을 조기에 확보하기로 했다. 군은 9.19 남북군사합의 이행이 남북 간 군사적 긴장 완화와 신뢰 구축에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기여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내년에 비무장지대 내 유해 발굴 지역을 확대하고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남북 자유왕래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남측 지역 견학도 계속하기로 했다. 우주 국방력 도약을 위해 한반도 및 잠재적 위협 대비 초소형 위성체계와 전자전기, 소요 결정 등 독자적 감시, 정찰과 지휘 통제 통신 기반 전력 확보를 정상적으로 추진할 것이라며 한미 공동연구 및 프랑스, 인도 등 선진 우방국과의 협력을 통해 국제우주 협력의 다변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했다고 전했다. 2022년 병사 월급은 2017년 최저임금의 50% 수준으로 인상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 이 경우 상병 월급이 61만 173원이 된다. 또 장병 만족도가 높은 닭강정, 돼지갈비찜 등 급식 품목을 신규 도입하겠다고 밝혔다. 서 장관은 코로나19 재확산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핵심 대기 전력과 지휘 통제, 시설 및 운용 요원 등은 고강도 감염 차단 대책, 공간 분리, 예비 전력 준비 등을 통해 상시 가동 상태를 유지해달라고 했다. 군은 코로나19 확산 추이를 고려해 안전과 효과성을 고려한 지휘관 중심의 부대 훈련을 강화하고 과학화 훈련 환경 구축과 연계한 전투 임무 위주의 실전적인 교육 훈련을 실시할 계획이다. 이날 회의에는 원인철 합동참모의장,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 부석종 해군 참모총장, 이성용 공군 참모총장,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 모종화 병무청장, 서형진 방위사업청 차장을 포함해 국방부, 합참, 각 군주요 지휘관 및 참모 등이 회의에 참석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다수 지휘관 및 주요 직위자들은 화상 연결 방식으로 회의에 참여했다.
한국형 스타워즈 기술 레이저 대공무기 국내 최초 개발 수주. 주식회사 한화는 미래 성장 동력인 레이저 및 정밀유도 무기 분야 연구개발을 지속하면서 글로벌 기술력 확보를 위한 투자를 확대해 나가고 있다. DX코리아 2020에서는 레이저, 항법 장치 등 첨단 기술 품목을 중점적으로 전시할 예정이다. 주식회사 한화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첨단 무기체계 국산화를 추진 중이다. 고에너지 레이저 기술을 적용한 미래형 무기체계도 그중 하나다. 레이저 폭발물 처리기는 레이저를 이용해 급조 폭발물, 불발탄 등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무능화시키는 장비다. 소형 전술 차량 또는 지뢰방호 차량 등에 탑재해 운용한다. 신개념 기술 시범 과제로 선정돼 2011년부터 3년 동안 개발을 완료했다. 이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주식회사 한화는 2019년 방위사업청 주관의 레이저 대공무기 체계 개발 사업도 국내 최초로 수주했다. 한국형 스타워즈 기술로 알려진 레이저 대공무기는 황섬유에서 생성된 광원 레이저로 드론 등 소형 무인기와 멀티콥터 등을 타격해 무력화시키는 신개념 무기체계다. 현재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시제품을 개발 중이다. 주식회사 한화는 30여 년간의 연구 개발을 통해 항법장치 분야에서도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항법장치는 외부 도움 없이 센서를 통해 측정한 가속도와 각속도 정보를 기반으로 비행체의 위치, 속도, 자세 정보를 제공하는 시스템이다. 가속도를 측정하는 가속도계 센서와 각속도를 측정하는 자이로 센서, 항법 컴퓨터로 구성된다. 주식회사 한화는 이번 전시회에서 이중 핵심 기술이라 할 수 있는 자이로 센서를 중심으로 기술력을 입증할 예정이다. 레이저 기반의 RLG, 황섬유 기반의 파그, 초소형 센서를 활용한 MEMS 등이 포함된다. 본 장비들은 미사일, 지상장비, 무인항공기 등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되고 있다. 또한 jamming 신호로 인해 항법 장치가 무력화되는 것을 방지해주는 항jamming 기술도 함께 소개한다. 항jamming 장치는 현대전 환경에서 보다 정밀한 항법 정보를 무기체계에 제공하기 위한 필수적인 장비로 인식되고 있다. 주식회사 한화는 전술급 유도무기 체계 및 지상 차량용 항jamming 장치를 자체 개발해 국내 개발 무기체계에 적용하는 국산화에 성공했으며 향후 수출형 무기체계에도 적용할 계획이다. 선진국 경쟁 심한 레이저 무기 한국도 2023년 개발 완료. 한국형 스타워즈 사업으로 불리는 레이저 대공무기 개발은 미국과 러시아, 프랑스, 독일 등 선진국이 개발 중인 최첨단 무기 기술을 우리 군도 자체적으로 확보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레이저 무기는 일반 무기에 비해 사거리와 연속 발사, 정확도는 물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장점이 많아 대표적인 미래의 첨단 전쟁 무기로 꼽힌다. 레이저 대공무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가격이다. 레이저는 한 발에 1,200에서 12,000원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졌다. 일반 요격용 미사일보다 훨씬 저렴하다. 적국의 폭탄을 탑재한 소형 드론을 무더기로 보내 핵심 시설을 대거 파괴하는 작전을 펼칠 때 효과적인 방어전력으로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실제 미국은 향후 이란과의 전면전에 대비해 가성비가 좋은 레이저 무기 개발에 집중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값싼 드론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간 미사일과 최신 함정들을 소모시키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취지다. 이미 소형 드론의 위험성은 지난 14일 사우디아라비아 석유시설 및 유전 공격으로 입증된 바 있다. 주요 외신들은 반군 세력이 대당 수천만 원 밖에 안 되는 저렴한 드론 무기로 지난해 세계 군사비 지출 3위인 사우디에 큰 피해를 줬다고 분석하고 있다. 북한 역시 공격형 드론 기술이 높은 수준인 것으로 알려진 만큼 레이저 대공무기 개발은 한반도 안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북한의 드론은 제작비가 2천만에서 4천만 원 선에 불과하고 날개폭이 1.92에서 2.45m 정도여서 군 레이더로 포착하기 어렵다. 선진국들이 광섬유 레이저 무기 개발에 나선 것도 이 때문이다. 레이저는 빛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미사일보다 훨씬 빠르고 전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생산할 수 있어 탑재량이 무제한이다. 1차 요격 실패 후 2차 요격까지 걸리는 시간이 매우 짧고 정확도도 미사일보다 뛰어나다. 무엇보다 원하는 표적에 수천 도의 열을 가해 큰 피해를 줄 수 있다. 레이저 대공무기는 앞으로 소형 드론뿐 아니라 전투기나 탄도미사일 등에 대한 대비책으로도 활용될 전망이다. 이미 러시아는 순항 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최신의 레이저 무기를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은 최근 우주사령부 창설을 계기로 우주에서 직접 레이저를 발사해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메가와트급 무기체계를 개발 중이다. 프랑스도 위성 공격용 레이저 무기 개발을 계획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다만 레이저 무기가 기존의 공격, 방어 무기들을 대체하기 위해선 보다 높은 수준의 세밀한 기술들이 필요한 만큼 당장 전력화 단계를 거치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전문가들도 미군이 총대포, 미사일 등 기존 재래식 무기와 레이저를 함께 사용하는 시기를 거칠 것으로 보고 있다. 송창준 방사청 유도무기 사업부장은 레이저 대공무기 사업은 전 세계적으로 전력화한 국가가 아직 존재하지 않는 레이저 무기 체계를 진화적 개발 전략 개념 차원에서 도전적으로 연구 개발하는 사업이라며 개발 완료 시적 소형 무인기 및 멀티콥터에 대한 대응 능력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국방과학기술 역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레이저 전투기, 미사일 극초음속 비행기술 개발 중. 국방기술 연구 개발에서 최근 가장 중요한 과제는 극초음속 무기와 지향성 에너지 무기다. 최근 이들 두 가지를 결합해 레이저 등 에너지 무기를 전방에 조사해 극초음속 비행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
극초음속 무기는 마하 5.0 그러니까 음속 5배 이상 속도로 비행하는 전투기와 미사일이다. 지향성 에너지 무기는 로켓과 미사일이 아니라 레이저와 microwave 플라즈마 빔 등 의도한 목표물의 높은 에너지를 조사해 파괴하는 무기다. 극초음속 무기는 발사에서 목표 도달까지 시간이 크게 단축되기 때문에 레이더로 파악해도 처리할 가능성이 낮다. 또 보통 탄도미사일은 지상으로 낙하하는 반면 엄청난 속도로 똑바로 떨어지는 극초음속 무기는 기존 탄도미사일 요격 시스템에도 대응할 수 없고 미군의 미래 전략에 필수적인 무기로 적극적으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예를 들어 미공군과 록히드 마틴이 공동 개발한 AGM-183A ARRW는 우주에서 발사되어 마하 20까지 가속하는 미사일이다. 이런 극초음속 무기는 개발이 어렵고 예산이 소요된다. 실제로 미공군과 록히드 마틴은 공중 발사형 미사일 HCSW도 개발 중이었지만 예산 문제로 중단됐다. 극초음속 무기를 실현하려면 두 가지 벽이 있다. 하나는 공기 저항을 어떻게 줄이느냐다. 다른 하나는 대기와의 마찰열 영향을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다. 공기 저항에 대해선 무기 형상으로 대응할 수 있지만 극초음속을 실현하기 위한 장비를 탑재할 필요가 있고 재료공학 한계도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모양을 변화시킬 수 없다. 또 극초음속으로 대기권을 비행하고 대기와의 마찰열로 온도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하고 내부에 탑재한 장비에 큰 영향을 미친다. 마찰열 문제는 내부 무게 표면에 단열재를 더하면 해결할 수 있지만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에 항속 거리와 최대 거리가 떨어진다. 극초음속 무기 연구가 난항인 반면 지향성 에너지 무기에 대한 기술 전보에 의해 출력 향상이나 장치 소형화가 실현되고 있다. 예를 들어 지난 5월 미 해군이 상륙함에 탑재한 레이저 무기로 드론을 격추시키는데 성공한 바 있다. 또 공격 헬기 AH-64 아파치에 레이저 무기를 탑재하는 시험을 실시해 성공했다. 이런 지향성 에너지 무기 기술을 응용해 극초음속 무기 실현을 가로막고 두 개의 벽을 타파하려는 시도를 미항공 우주국 나사와 미군이 실시하고 있다. 1983년 나사 자금 투입 이후 레이저를 사용해 추진력을 얻으려는 라이트 크래프트 연구가 진행됐다. 이 비행체 내부에서 전방에 레이저 빔을 발사해 비행체 전방에 충격파를 생성해 대기를 밀어내고 공기 저항을 줄인다. 하지만 너무 급진적인 개념이었던 탓에 연구가 본격적으로 무기에 전용되지는 않았다. 1999년 이 같은 연구와 유사한 연구 논문이 발표됐다. 이는 극초음속기 끝에서 전기 아크, 레이저 또는 마이크로파를 방사해 플라즈마를 형성하고 추진력을 향상시키는 것이다. 지향성 에너지에 의한 극초음속 무기 실현 연구는 계속되어 2005년에는 디즈 실중 실험이 이루어졌다.
극초음속 풍동에서 실제로 테스트했는데 반구형 테스트 모델 전반 공기가 레이저 플라즈마화된다. 여기에서 지향성 에너지로 전투기와 미사일이 받는 공기 저항을 낮추려는 아이디어는 나사와 미군이 적극적으로 연구하게 됐다. 2019년에는 초단 펄스 레이저를 이용해 전투기 주위 공기를 연화해 과열 에너지 축적이라는 기술에 대한 연구도 시작했다. 아직 개발 초기지만 지향성 에너지 무기와 극초음속 무기라는 첨단 기술 연구 두 가지를 융합해 에너지 축적이라는 기술로 전혀 새로운 형태의 비행기를 설계할 수 있게 되고 대기권 내에서의 속도를 추구한다는 점에서 새로운 혁신이 일어날 수도 있다. 관련 내용은 이곳에서 확인할 수